후원자님 안타까운 소식 있고 얼마 후였던 것 같아요. 그 사람이 찾아왔던 게. 두 번 찾아왔었는데 두 번째 오던 날은 많이 힘들고 지쳐 보였어요. 그날은 미카엘라 단 둘이만 얘기하고 싶다고 부탁을 해서 제가 저쪽으로 안내해드렸죠. 미카엘라를 그저 아픈 아이로만 알고 있던 것 같아요. 말 하나하나, 행동 하나하나 전부 다 기억하는 특별한 아이란 걸 몰랐던 것 같습니다. 이쪽입니다. 십오 년 만에 찾은 동생이라니 할 얘기가 많으시겠어요. 담소 나누시죠.
고맙습니다.
제이야, 두렵고 외롭고.
울고 싶은데, 위로받고 싶은데 아무도 없어 내 옆엔. 무서워. 무서워, 제이야.
울었다고 성요한이? 그리고 또 뭐라고 했어, 제이야?
재훈이, 재훈이.
재훈이? 나에 대해 얘기했다고?
모두들 그 아이를 무서워하고 피했어.
동우야, 말로.
찰나에 스쳤던 그 눈빛에서 십오 년 전 그 아이의 눈빛이 보였어.
급습이야. 흉기가 들어오면 반사적으로 손으로 막을 텐데 손가락에 방어 흔적이 있다는 건 손바닥이 미처 올라오기도 전에 공격한 거야. 손바닥이 올라오기도 전이라면 아주 가까이 있던 사람이라는 건데.
그게 그 한서준을 추종하는 재소자 중에
나교도가 헤드헌터를 무시해서 버릇 좀 고쳐주려고.
가장 가까운 사람 역시 그 아인가?
최근 일어난 살인사건들에 대해 긴히 할 말이 있습니다.
그 여자랑 무슨 상관이죠?
그 사건의 범인을 알고 있습니다. 아주 위험한 놈이에요.
난 그 아이가 맞는지 확인하고 싶었어.